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오늘 잠실 한강공원에 나왔어요. 아니 제가 올해 풀마라톤 아니면 하프마라톤을 꼭 한번 뛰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진짜 대회들이 다 1초 마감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살짝 킹 받아가지고 오늘 날씨가 너무 좋길래 제가 개최했어요. 이름하여 산아톤이라고. 그래서 저는 오늘 하프 마라톤에 한번 도전을 해볼 생각이에요. 얘는 핸드폰 넣을 러닝 벨트, 그리고 에어팟, 그리고 집에 돌아올 차비. 그래서 저는 잠실 한강공원에서 저기 양화 한강공원까지 갈 거예요. 지도로 봤을 때는 21km 나오거든요. 그래서 딱 21km, 그리고 저는 CP를 한 번 가질 건데 반포 한강공원쯤에 가면 CU가 있어요. 물을 조금 먹고 완주까지 할 예정입니다. 최대로 10km까지는 뛰어봤는데 21km는 오늘이 완전 처음이에요. 그래서 저는 지금 출발선에 서 있어요. 지금 여기가 출발선이에요. 출발선 출발해서 이쪽으로 위로 쭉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 저 완주할 수 있도록 응원해주세요. <laughs> 마라톤 대회하면 옆에서 막 응원해 주시던데 저는 여러분들이 응원해주고 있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달려볼게요. 절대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달릴 거예요. 기분 좋은 속도로. 산아톤의 공식 기록은 애플워치예요. 출발! 지금 5km 왔어요. 5km 지점은 압구정 쪽이에요. 잠실에서 출발해서. 근데 오늘 진짜 너무 힘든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기분이 진짜 너무 좋아요. 5km 왔으니까 지금 5km 왔으니까 4분의 1 온 거잖아요. 지금 이렇게 딱 3번만 더 가면 지금 10km쯤 왔어요. 아, 진짜 진심 너무 힘들어요. 진짜. 여기는 지금 잠수교 쪽이거든요. 잠실에서 한 10km 달리니까 잠수교로 왔어요. 자, 여기가 딱 진짜 반 지점이에요. 여기가 CP입니다. 체크포인트. 이렇게 CU가 있어요. BHC 붙였다.
CP처럼 이렇게 대도 있어요. 물은 1,200원이에요. 물은 많이 먹지 않을 거예요. 아직 10km를 더 가야 되기 때문에 물을 많이 먹으면 안 돼요. 그래서 이 남은 물을 들고 갈 수 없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버리고 갈 겁니다. 1,200원이 아깝냐고요? 전혀 아깝지 않아요. <laughs> 왜냐면 그냥 마라톤들은 5만원, 8만원 하는데 훨씬 싸죠? 다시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한 15km 정도 왔어요. 지금 무릎이 너무 아파요. 제가 이 신발을 신으면 안 됐었어. 왜냐하면 이게 너무 반발력이 좋아가지고 속도를 이렇게 낼 줄 알아요. 좋은 신발을 신을 수 있거든요. <laughs> 제 생각에는. <laughs> 왜냐하면 진짜 저의 경험인데 속도를 내면 무릎이 하나도 안 아파요. 근데 내 심폐지구력이 따라주질 못하니까 조금밖에 못 나가는 거예요. 근데 천천히 가면 무릎이 너무 아파요. 다른 신발을 신던지 했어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무릎이 너무 아파요. 그래서 일단은 진짜 근력 운동, 러닝을 잘하려면 진짜 근력 운동도 많이 해야 되고, 그리고 자신에 맞는 신발도 잘 신어야 되고, 그리고 정말 훈련이 많이 필요하다. 여러분, 저 여의도까지 왔어요. 진짜 대박. 진짜 잠실에서 여의도까지 대박. 아니 타코야키 닭강정 이거 뭐야? 존맛탱 이거 뭐야? 아, 빙수. 빙수 미쳤다. 여기까지 왔는데 포기할 수가 없어요. <laughs> 아, 포기할 수가 없어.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사이다 탔어요. 아니 기절할 것 같아. 이제 20km 왔어요. 대박. 이제 진짜 1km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쯤 되니까 포기 안 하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뿌듯해.
당산 나들목 21km 성공! 여러분 230은 못했지만 그래도 3시간 안에 들어왔어요. 대박입니다. 마지막에 시간이 늦어서 조금 무서웠거든요. 그래서 무서운 게 한몫하지 않았나. <laughs> 그러니까 무서움 때문에 그래도 끝까지 뛸 수 있... 아, 지하철 끊겼어. 나의 가성비 10,000원 이하의 마라톤의 꿈은 날아갔어요. 어쨌든 이 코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잠실 한강공원에서 약간 당산 나들목 터널까지 CP 편의점도 되게 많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화장실도 있고 너무 좋았고요. 길도 너무 좋았고.